네, 반갑습니다. 이프로입니다. 이번 시간에 솔라나 말씀드릴 건데요. 현재 차트를 보시게 되면 제가 앞전에 말씀드렸던 솔라나가 상승으로 이어가주기 위한 가장 중요한 이 추세, 이 상승 channeling이 여태까지 깨지지 않은 상황이죠. 다행히 저번 주에 주조 지지 라인들을 지켜주면서 가격 방어까지 성공해준 모습입니다. 이거를 반대로 해석하면 어떤 얘기가 될 수 있어요? 우리는 상승을 해나가는 파동 안에서 가장 손익비가 좋고 파동의 저점인 자리에서 매수할 수 있는 유일한 기회가 다가오고 있다는 뜻이죠. 사실상 솔라나가 가장 최근에 보여준 좋은 호재들이나 재료들보다도 차트상에서 가장 메리트 있는 자리를 현 시점에서 보여주고 있는 상황입니다. 이런 기회를 보여줄 때 우리는 놓치면 안 되겠죠. 사실상 다른 때보다도 이런 타이밍을 놓치는 건 정말 아쉽거든요. 그리고 여기서 여러분들께서 매수 자리만 잘 지켜서 매수하신다면 앞전에 손실 중이셨던 분들 혹은 최근에 매수해서 약 손실 중이신 분들 추가 매수를 통해서 가장 효율적으로 평단가를 대폭 낮출 수 있는 자리로 삼을 수가 있습니다. 그러면 실질적으로 우리가 수익을 낼 수 있는 타점은 어디가 될 수 있을지 이번 시간에도 명확하게 알려드릴 거고요. 가장 중요한 개인의 원칙과 함께 제가 알려드리는 타점만 잘 지켜주셔도 코인 투자가 이번에 처음이신 코린이 분들도 안정적으로 쉽게 수익을 챙겨갈 수가 있습니다. 이건 제가 우리 소통방에서도 늘 확인시켜드리고 있는 사실이죠. 중요한 건 알려드리는 자리에서 잘 매수를 하셨는지 그리고 정확한 손절가를 지켜주셨는지 원칙적인 매매가 가장 중요합니다. 그리고 삼월 중순부터 저는 시장이 전반적으로 조정을 크게 받을 거라고 미리 말씀을 드렸고 실제로 제 말대로 조정이 깊어지고 있어요. 거시경제가 안 좋고 지정학적 리스크도 높아지고 있기 때문에 초보자들이 혼자서 매매하는 데는 난이도가 굉장히 높은 시장입니다. 하지만 이럴 때 아예 관망을 해버리거나 포기하는 게 정답이냐? 오히려 그 반대예요. 이런 식으로 하락을 하고 있을 때 준비를 해야 됩니다. 저는 참 안타까운 게 보통 사람들은 시장이 오를 때 가격이 고점을 찍고 있을 때 매매 활동이 올라가거든요. 하지만 코인으로 큰 수익을 벌었다는 분들을 보면 이런 식으로 하락이 진행 중일 때 활동합니다. 이때 더 공부하고 매수 비중을 쌓아가요. 바로 파동 때문입니다. 사실 더 큰 기회는 이렇게 상승 채널 안에서 오를 때 매수하는 것이 아니라 하락 채널 안에서 이 하락이 끝나고 상승으로 전환될 때 그때 매수합니다. 여러분들이 이 시기를 지금부터 미리 공부하시면서 기회를 잡으신다면 이럴 때 같은 상승장이 오더라도 수익률이 훨씬 더 클 거예요. 왜냐하면 상승장일 때 이때 진입해서 이만큼 먹는 것보다 앞전에 하락장이 끝났다면 이때 진입해서 이만큼 먹는 게 훨씬 더 이득이겠죠. 이래서 기본적인 파동은 알고 움직이셔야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럴 때일수록 우리들은 하락장에서도 경험을 쌓고 공부를 해 나가야 된다. 그리고 무엇을 어떻게 공부해야 되는지는 제가 소통방에서 전부 다 알려드리고 있죠. 이런 것들을 배워서 잘만 적용할 수 있다면 이번에 코인 투자가 처음이신 코린이 분들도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. 따라서 이번 기회에 나도 한번 제대로 공부를 해서 하락장이 끝나는 시점을 잡아보고 싶다, 혹은 지금부터라도 안정적인 수익을 쌓아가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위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로 문자 칠 번만 남겨주세요. 그럼 제가 확인 후에 순차적으로 소통방 초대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혼자서 하는 매매가 자신이 없고 뚜렷한 매매 기준이 없다면 제가 무조건 잘할 수 있도록 도와드릴 거니까 지금은 도움을 받아 가시면서 안정적으로 매매를 해나가시길 바라겠습니다. 자, 그럼 본론으로 돌아와서 현재 솔라나의 일봉 차트를 보시게 되면 오늘 양봉으로 반등을 해주고 있는 자리가 기법의 두 번째 중앙 지지선입니다. 그럼 여기서 지금 반등을 해주고 있으니까 지금 당장 매수를 해도 되는 거냐?
자, 제가 지금부터 단기 추세를 보여드릴 테니까요. 여러분들께서 직접 한번 생각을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자, 현재 네 시간 봉을 보면 어떤 상황이죠? 앞전에 시작한 데드 크로스 이후로 여태까지 하락 channeling이 지속 중이죠. 그리고 하락세가 멈추고 수렴하면서 매수 추세로 바뀌는 모습들을 보여주긴 했지만 결과적으로 이 하락 채널의 상단 저항선은 확실하게 돌파해주지 못했습니다. 기법상으로 선들이 다 아래에 있어요. 그런데 현재까지도 마찬가지죠. 오히려 저항 맞고 떨어지고 있는 곳은 하락 추세의 상단 저항선이다. 여기 맞고 떨어졌죠? 그러면 한 시간도 보겠습니다. 자, 한 시간은 조금 다른 모습을 보이고 있죠. 유지되어 왔던 하락 추세가 끝나고 기법의 세 가지 선들이 모두 골든 크로스로 바뀌었습니다. 그럼 여러분들 생각하실 수 있어야 돼요. 한 시간과 네 시간 봉을 보았을 때 타점은 과연 어디서 잡는 게 정확하겠느냐. 가장 기본적으로 네 시간 봉에서의 회복을 기다려줘야 됩니다. 하지만 우리가 본 것처럼 한 시간 봉에서는 골든 크로스로 전환이 되었기 때문에 단기적인 상승 채널, 즉 매수세는 형성이 될 수 있겠죠. 그렇다 보면 네 시간 봉에서의 상단 저항선을 유리하게 돌파해 줄 수도 있습니다. 그러면 우린 기다리면 되겠죠. 언제까지? 네 시간 봉에서의 골든 크로스가 확실히 컨펌이 될 때까지. 그러면 한 시간 봉과 네 시간 봉에서의 모든 게 매수 추세니까 우리는 그 상승 추세에 뒤따라서 안전한 확률을 가져갈 수가 있겠죠. 그러면 상승으로 이어나갔었을 때 우리가 잡을 수 있는 타점은 나온 겁니다. 그 자리는 한 시간 봉에서의 이백일 선 위의 부분과 네 시간 봉에서의 상단 저항선을 돌파해 줄 수 있는 자리인 이십삼만 이천칠백이십 원, 여기서 우리가 매수할 수 있는 타점을 노릴 수가 있겠죠. 자, 이거는 상승했었을 때 잡을 수 있는 타점을 알려드린 겁니다. 자, 그러면 하락했었을 때도 봐야 되겠죠. 여기를 저항맞고 떨어질 수도 있거든요. 그러면 조금 더 기다렸다가 하락 추세가 멈추고 아래서 반등해 줄 수 있는 자리를 잡으면 되는데, 첫 번째로는 수평 지지 구간인 이십이만 팔천칠백팔십 원, 여기를 노려도 되겠지만 조금 더 안전한 반등을 원한다. 그럴 땐 기법의 세 번째 지지 구간이 되어주는 이십이만 육천팔백 원, 이 자리에서 잡으면 되겠습니다. 간단하죠? 그러면 우리는 상승과 하방에서 잡을 수 있는 두 가지 타점을 모두 알게 됐습니다. 여기에 무엇을 지켜줘야 된다? 개인의 원칙을 정확하게 지켜주셔야 된다. 자, 제가 이런 식으로도 타점이 달라지게 될 경우에 소통방에서 즉각적으로 매수가를 정정해서 알려드리고 있거든요. 그런데 보시면 일육공구 여기서 진입을 했다. 이렇게 함께 비슷한 자리를 지켜서 매수해주신 분들은요, 너도 나도 할 것 없이 다 지켜서 매매를 했기 때문에 이렇게 안정적으로 수익을 함께하고 계십니다. 어차피 복잡한 뉴스의 해석 관점이나 차트를 보면서 정확한 타점을 잡아드리는 건 제가 하고 있으니까요. 여러분들께서는 지킬 수 있는 곳에서 매수를 하고 시나리오가 벗어나면 정확한 자리에서 손절을 해주는 이 원칙만이 여러분들의 안전한 매매 습관으로 바꿔나갈 수가 있게 만들어줍니다. 그렇다 보면 수익은 자연스럽게 나와요. 따라서 영상을 보셨을 때 타점이 달라져 있거나 가격이 많이 달라져 있다. 그때는 마찬가지로 소통방에서 알려드리는 실시간 신호를 잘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소통방 입장 방법은 간단하죠. 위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로 문자 칠 번만 남겨주시면 제가 이런 식으로 확인 후에 한 번도 빠짐없이 순차적으로 초대를 다 도와드리고 있습니다. 입장은 백 퍼센트 무료고요. 배우길 희망한다면 누구나 참여하실 수가 있으니까 빠르게 입장을 희망하신다면 문자 칠 번을 미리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럼 앞으로 달라질 수 있는 솔라나의 대응 방법들과 영상에서 다루지 않는 다른 코인들의 정보는 소통방에서 마저 이어가기로 할 거고요. 앞으로도 여러분들 절대로 포기하지 마시고 저와 함께 차트 공부도 하시면서 확실하고 안정적인 수익을 꼭 쌓아 나갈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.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. 감사합니다.